반갑습니다. 경매부자 한소장입니다. 오늘 소개해드릴 경매 물건은 공장입니다. 위치는 김해시 상동면 우계리에 소재하고 있습니다. 지도로 본 경매 물건의 위치입니다. 경매 물건의 왼쪽에는 부산 외곽순환고속도로 광재 인터체인지가 있고요. 오른쪽에는 부산과 대구를 연결하는 중앙고속도로 상동 인터체인지가 위치하고 있습니다. 지도를 확대해 보았는데요. 경매 물건의 북쪽에는 폭 팔 미터 정도의 도로가 있습니다. 그리고 진입로를 길게 통과해서 들어오면 공장 건물이 있습니다. 경매 물건의 모습입니다. 전면에 공장 건물이 보이고요. 그 옆에는 사무동 건물이 보입니다. 지적도로 본 경매물건 토지의 모습입니다. 북쪽에는 폭 팔 미터 정도의 도로가 있고요. 진입로가 길게 되어 있는 것이 특색입니다. 경매 정보를 요약해 드리겠습니다. 물건의 종류는 공장입니다. 위치는 경남 김해시 상동면 우계리 이오삼 다시 구 번지이고요. 사건 번호는 이공이삼 타경 일공일팔오칠입니다. 매각기일은 이천이십사 년 오월 이십삼일입니다. 토지의 총면적은 칠백십칠 평인데요. 계획관리지역입니다. 지목은 공장용지입니다. 건물의 전체 면적은 삼백육 평인데요. 공장 백이십칠 평과 창고 백이십칠 평이 있는데 이 두 개의 건물은 붙어 있습니다. 그리고 사무실, 식당, 휴게실로 쓰이는 스물여섯 평 건물이 하나 있고요. 제시외 건물이 있는데 창고 서른네 평, 열여덟 평, 아홉 평이 있습니다. 건물이 지어진 것은 이천삼 년이니까 이십일 년이 경과되었습니다. 경매물건의 감정가는 약 십팔억 오천만 원입니다. 토지 면적을 기준으로 하면 평당 이백육십만 원이고요. 이번 매각기일의 최저가는 약 십일억 팔천만 원인데 감정가의 육십사 퍼센트 금액입니다. 평당 백육십오만 원이고요. 만약 이번 매각기일이 낙찰이 되지 않는다면 다음 회차인 사 회차의 최저가는 구억 오천만 원 정도인데요. 감정가의 오십일 퍼센트 금액이고 평당 백삼십만 원입니다. 경매물건 인근 지역의 시세를 보시면 최근 오 년 이내의 실거래가를 기준으로 할 때 평당 백오십만 원에서 이백칠십만 원 가격이 형성되어 있습니다. 낙찰 금액을 가정해 보겠습니다. 십이억에 낙찰받는다고 가정을 하면 감정가의 육십오 퍼센트 금액이고요. 평당 백육십칠만 원입니다. 만약 낙찰 금액의 팔십 퍼센트까지 대출을 받을 수 있다고 가정을 하면 낙찰자가 준비해야 할 자기 자금은 약 삼억 원입니다. 주의사항을 보시겠습니다. 제시외 건물과 기계는 매각에 포함이 됩니다. 그리고 임차인이 있지만은 소멸합니다. 임차인 한 사람이 공사대금 사천육백만 원에 대해서 유치권 신고를 했는데요. 그 유치권 성립 여부는 불분명합니다. 본 경매 물건이 이천십 년도에 거래된 매매 금액은 십이억 원이었습니다. 북쪽에는 폭 팔 미터 정도의 도로가 접하고 있고요. 부산 외곽순환고속도로 광재 인터체인지가 차량으로 약 오 분 거리에 있으며 중앙고속도로 상동 인터체인지도 차량으로 오 분 거리에 위치해 있습니다. 이상 경매부자 한소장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